조금 전에 소개받은 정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늘 이렇게 존경하고 따르는 우리 이성건 총재님과 또 이렇게 로타리 클럽 회원님들과 이런 시간을 갖게 돼서 저한테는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우선 뭐 저를 짧게 설명을 하면 명칭이 되게 많습니다. 우선 국립경찰대학교에서 그 학생들 이렇게 강의를 했어가지고 교수님이라는 호칭을 또 받기도 하고, 동부경찰서, 중부경찰서, 북부경찰서 또 체포술 사범으로 있어서 또 사범님으로 명칭도 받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신임경비 또 강의를 하고 있어서 거기서 또 교수님하고, 밖에 나오면 또 도장을 하고 있다 보니까 단장님 명칭을 듣고, 협회로 가서는 또 이제 국장님 명칭을 받고, 또 우리 이성건 총재님이 카라테 또 연맹 회장님을 맡아주셔서 거기서 전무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칭이 되게 많은데 중요한 건 그냥 우선 그 무도를 하고 있다 보니까 사범이란 말이 최고 맞는 것 같고, 아까 정확하게 소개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짧은 시간 안에 호신술이란 부분에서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고요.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하나는 호신술에 대한 응용할 수 있는 힘 이용법에 대해서 짧게 한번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고요. 두 번째는 건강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내 건강에 대해서 체크하고 또 실천할 수 있는지 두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호신술 하면 원리는 되게 간단합니다. 사람이 밀면 밀려주고 당기면 다시 밀고, 이 두 가지 원칙을 가지고서 하는데, 여기에서 뭐 어떤 그 체육관 시설도 아니고 그래서 다 이렇게 실습을 하기엔 되게 어려울 것 같고, 이해를 돕기 위한 부분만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되게 젊으셔서 제가 도움 좀 받아도 될까요? 총각으로 보이는데. 자, 그 힘하면 힘센 사람이 힘을 약한 사람을 제압하는 부분을 생각하는데, 밖에 나오면 대부분 보면 얕잡아 보는 그 형태 때문에 또 내가 호신이라는 걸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에서 한 번만 꽉 안아주시겠어요? 예. 우와, 잠시만 놔주시면 돼요. 숨쉬게. 팔이 되게 세. 자, 다시 한 번만 꽉 안아주시면 돼요. 자, 내가 여성이라고 생각하고 약자라고 생각했을 때 이제 여기서 빠져나가는데, 움츠리거나 힘을 쓰면 이 사람한테 져요. 다시 한 번만 제가 힘 꽉 주시면 여기서 빠져나갈게요. 시작. 이렇게 하면 용을 써야지 빠져나와요. 그죠? 이거 누구나 아는 그냥 기본 상식이에요. 근데 이 새끼손가락 하나만 있으면 빠져나가요. 다시 한 번만 꽉 잡아주시면 돼요. 이제 진짜 새끼손가락으로 할 거라서 꽉 잡으시면 돼요. 더. 새끼손가락 하나 걸면 이렇게 올라와.
이 제 새끼손가락이 무슨 철갑 들어왔을까요? 아니죠, 그죠? 이거 좀 이따가 한 번만 더 설명드릴게요. 다시 한 번만 꽉 잡아주세요. 봐주시면 안 돼요. 저 모르시죠, 그죠? 자, 다시 한 번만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안 되는데 새끼손가락을 걸면 그냥 올라와요. 밥 사드릴게요. <laughs> 자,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왜 몸을 비틀어도 안 되는 게 이 새끼손가락을 걸면 되는가 하면 첫 번째 원리인데요. 사람 누구나 힘을 쓰는데 허리에서 힘을 씁니다. 제가 아까 뭘 했는지 안 보시고 전부 다 새끼손가락을 보셔서 저 사람이 뭘 했는지 모르시는 거예요. 제가 외국에 초청을 많이 받아서 외국 세미나를 많이 나가는데 2m 되는 친구들도 제가 새끼손가락을 들면 전부 다 막 다 놀려. 새끼손가락만 봐요. 제 새끼손가락 와서 만져보기도 하고. 새끼손가락은 아무 상관없고, 첫 번째는 뭐냐면, 뒤에 계셨던 분을 제가 몸으로 이렇게 기댄 거예요. 제가 기대니까 어떻게 해요? 허리가 꺾여지니까 중심 잡으려고 허리에 힘을 주다 보니까 팔에 힘을 빼준 거예요.
어.
그래서 새끼손가락 들어올리기만 해도 들려 올렸던 거예요. 이게 호신술의 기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대편의 중심을 무너뜨리는 이 부분이 호신술의 기초 시발점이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밖에 나오면 호신술 할 때 손목부터 가르쳐요. 손목수부터. 그래서 왜 하필이면 손목수부터 가르쳐주지? 더 멋있는 것도 많은데 하고 원로분들한테 여쭤보니까 예전부터 칼을 차고 다니다 보니까 칼을 빼려고 하는데 상대편이 내 손목을 잡으면 그걸 어떻게 하고서 칼을 뽑아야 되다 보니까 그 손목 빼는 기술부터 나왔다고 해요. 근데 그것도 저도 뭐 정답은 아니고요. 원로분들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다 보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는데 한 번만 더 도와주시겠어요? 손목 한 번만 이렇게 잡아주시죠. 와, 팔 기세요. 자, 이 첫 번째는 밖에 나가서 내가 이렇게 손목을 잡히면 힘주세요. 이렇게 하면 안 빠져요, 그죠? 사람이 딸려오지 빠지지가 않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그냥 가요. 놔주시면 지금 짰다고 잘못 판단해요. 그죠? 다시 한 번 꽉 잡아주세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 죽어도 안 빠져요. 힘주세요. 딸려오지 마세요. 당겨보세요. 이렇게 하면 안 빠져요. 이렇게 해도 힘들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빠져요. 이게 무슨 차이인가 하면요.
방금 뭔 일 있었던 거지?
다시 한번 꽉 잡아보세요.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만 더 밑에 잡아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 손목이 안 돌아요. 왜 그러냐면 밀착이 돼서 그래요. 근데 손가락을 벌리면 공간이 생겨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돌아요.
어,
돌린 데는 다 안
어,
와요. 예. 이게 열쇠예요, 열쇠. 다시 지금 손목을 꽉 잡아주세요. 요게 손가락만 벌리면 벌어져요. 이렇게. 이거 누구나 하는 거예요. 남자라서 아니면 힘이 세서 하는 게 아니라 누구나 애기들도 손가락을 이렇게 벌릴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잠시만 놔주세요. 여기 홈이 생겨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공간이 생겨서 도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잡았는데 제가 뺄 때는 손가락 쭉 뻗고 그냥 이렇게 갔어요. 그러니까 가는 것만 봐요. 관심 없어요. 저 사람 가네? 이것만 봐요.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만 쳐주세요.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리면은 저 사람 새끼손가락 진짜 한번 만져보고 싶을 건데, 대부분 보면 우리가 힘이 나오는 것은 이 몸입니다. 몸. 가장 힘이 센 곳이 몸. 그 다음에 어깨, 그 다음에 팔꿈치, 그 다음에 손목, 그 다음에 손, 그 다음에 손가락 끝이거든요. 그러면 내가 상대방을 공격할 때 가장 쉬운 부위는 손가락 끝을 공격하면 되고, 내가 상대방을 제압할 때는 내 몸을 쓰면 되는데, 대부분이 내 손으로다가 상대방을 어떻게 제압하려고 하다 보니까 저 사람 힘이 센데 어떻게 이기냐고 묻는 거예요. 한 번만 더 도와주세요. 자꾸만 들어가시랬다 나오라서 죄송합니다. 자, 한 번만 이렇게 손을 힘 줘보세요. 힘 줘보세요. 힘. 팔 힘 줘보세요. 이걸 어떻게, 이거 누른다고 눌러지는 게 아니라 치면 부러지겠죠, 그죠? 근데 치면 물어줘야 돼요. 중요한 게 물어줘야 돼요. 부러지면. 그래서 제압과 타격의 차이가 부러뜨리냐 안 부러뜨리냐. 그런데 돌리실 필요는 없어요. 설명하려고. 자, 힘 줘보세요, 다시. 이렇게 하면 안 부러지는데 새끼손가락만 대면 이렇게 구부러져요. 어이, 다시 한 번만. 이거 이렇게 해도 안 되는데 왜 새끼손가락만 대면 이렇게 부러져요? 그래서 자꾸만 철갑 뚫었냐고 그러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게 뭐냐면 여길 보면 안 되는데 계속 여기 보세요. 그죠? 이게 아니라 이 손가락 끝을 제 가슴에 대고 미는 거예요, 몸을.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구부러드는데 이렇게 하면 눌려요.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이 짧은 시간 안에 이걸 다 마스터 시켜드리기에는 힘들고, 그래서 밖에 나가면 제가 경찰서 가도 어우, 사부님은 어떻게 10대 1로 싸워도 이기는 줄 알아요. 절대 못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드리고 싶은 건 호신이라는 건 제가 그냥 우연찮게 봉사활동을 하다가 어머니가 실은 5살 때 물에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 없이 자랐는데 대학교 때 봉사활동하다 보니까 수상인명구조원을 이렇게 자격을 취득하는 과정이 생겨서 우연찮게 수상인명구조원을 땄는데 정말 많은 사람을 살려줬다는 거짓말이고 10명 넘는 사람을 살려줬어요. 애, 어른 합쳐서. 그런데 그 3, 4년 된 것 같아요. 사람 살려주면 고맙다 할 것 같아요? 고맙다는 소리 절대 못 들어요. 그래서 굳이 살려주실 필요 없어요. 정말이에요. 고맙다는 소리 1도 못 들어요. 3, 4년 전에 마지막으로 살려준 사람이 제가 되게 친한 사람이에요. 와이프랑 올갱이를 잡다가, 올갱이면 모르시죠? 저 윗지방에서 올갱이라고 하는데, 고디 맞습니다. 올갱이를 줍는데 학교 운동장만한 강가에 무릎밖에 안 됐었어요. 와이프도 수영할 줄 아는데 무릎 있는 데서 그냥 올갱이를 줍는데 사람이 없어졌어요. 갑자기. 화장실 갔나? 또 줍다가 아닌데? 여기서 걸어나가도 15분인데 갑자기 또 돌아봐도 없고 흔적도 없고 이거 뭐지? 하고 있는데 갑자기 물속에서 고개를 쏙 내밀어 와이프가 너 뭐하냐? 다시 쏙 내려가요. 더운 것도 아니고 그 겨울, 그 초가을이었는데 뭐하지? 근데 또 올라왔는데 표정을 보니까 나 살려주세요. 아차 싶어서 물속에 머리를 집어니까 블랙홀이 있어요.
어,
거기에 자기도 한 발을 디디면서 몸이 긴장해서 수영 못하고 그대로 내려가요. 그래서 쫓아 들어가서 와이프를 살려줬어요. 그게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살려줬던 사람들에 대한 보상 아닌가 싶어요. 근데 와이프는 안 좋아하더라고요. 왜 살렸냐고 뭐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보상으로다가 이제 와이프를 정했는데, 이 말씀을 왜 드리는가 하면, 건강은 제가 지켜야지 어느 땐가 갑자기 안 좋아졌을 때 생각하시면 벌써 늦어요. 그래서 오늘 건강 박수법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정력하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정력하면 뭐라고 생각하세요?
힘.
힘! 뭐라고 생각하세요? 고민되죠, 그죠?
단단함,
고민 안 되세요? 뭐라고 해야 될까? 정력하면 뭐라고 말씀하실 수 있어요?
단단한.
어떻게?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정력하면 이제 성기능에 대한 부분을 생각하는데, 실질적인 건 지속적으로 이렇게 힘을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지속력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정력이 강한 사람은 10가지 일을 해도 피곤치 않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한의학에 보면 수승화강이란 말을 해요. 수승화강. 찬 기운은 내리고 따뜻한 기운은, 따뜻한 기운은 내려서 찬 기운 올리고 따뜻한 기운 내려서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건강하게 오래 산다란 말을 하는데, 우리가 뭐 그 수승화강하면 뭐 어떻게 올려야 될지 내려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실제로 여기 누워서 이렇게 하기는 힘들고 가장 쉬운 방법은 발바닥 박수 치시는 거예요.
사람 발바닥에 용천혈이라는 혈자리가 있어요. 그리고 보면 발바닥에 보면 사람 인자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그 인자 그려지는 그 부분이 용천혈이라는 혈자리예요. 그래서 옛날 신랑 첫날 밤 하기 저기 치르기 전에 어떻게 발바닥 때리는 풍습도 있었는데 쓸데없는 데만 때려요. 용천혈을 자극시켜줘야 되는데 거기나 때리고 무작정 발바닥만 때려요. 매 맞는 거예요, 그거는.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집에서 평상시에 누우셔서 발바닥 박수를 이렇게 치시는데 아까 말씀 발가락 조금 밑에 쪽으로 용천혈을 두드리시면 첫 번째로 혈액순환이 좋아요. 그냥 발을 드는 것조차만으로. 두 번째, 발 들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배 아래 부분이 딱딱해져요. 그렇게 되면 코어 운동이 돼요. 세 번째는 뒤가 보면 이 엉덩이 살 바로 위쪽에 보면 딱딱해지는데 뻐근하기도 해요. 그러다 보면 콩팥도 좋아져요. 이렇게 발바닥 발을 한번 드는 것만으로도 좋은데 발바닥 박수 하면 그거보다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박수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우리 봉우리 박수라 해서 이렇게 한번 쳐보세요. 봉우리 박수. 이거는 그냥 손바닥 박수를 치는 것 말고도 박수법이 되게 많아요. 봉우리 박수라고 해요. 30초간 이렇게 두들겨 보세요. 아파요. 계속 쳐보세요. 이렇게 하면 사람의 방광을 자극해서 생식기가 되게 강해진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일명 저 사람 정력 강해 이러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잘하는 박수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그래서 어디 갔는데 누가 이렇게 치고 있으면 아, 저 사람 주 운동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알았죠? 그냥 건강을 위해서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에 손등 박수라 그래요. 이렇게 손등 쳐보세요. 세게 때려서 멍들게 하실 필요 없어요. 톡톡톡톡톡 치시면 돼요. 반대손도요. 이거는 요통이나 척추증만에 좋다 그래요. 그래서 손등을 이렇게 자극하시는 거예요. 계속 두드려 보세요. 뭐든 이렇게 한 30초 정도. 우리가 몸을 이완시킬 때 20초 하거든요. 그래서 30초 정도 하시면 좋아요. 다음에 복부박수라고 해서 주먹으로 손바닥 한번 두들겨 보세요. 그렇죠. 네. 손바닥. 아까 말씀드렸던 이 밑에 두꺼운 부분을 치시면 돼요. 여기는 심장하고 폐가 있어서 심폐기능을 이렇게 좋게 만든다 그래요. 제 시간 끝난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여쭙고서 끝낼게요. 모르실 것 같아서, 젊으셔서 모르실 것 같아서. 옛날에 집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시면 아버지가 하시는 일이 있어요. 아침에 할아버지 할머니 방에 들어가세요.
여관도 여기?
이불 밑에 손을 이렇게 집어넣으면서 아버지 기침하셨어요? 어머니 기침하셨어요? 하면서 여쭤보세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 것 같아요? 맞추면 제가 저녁 사죠.
보일러가 잘 돌아가고 있는지.
아, 보일러. 아, 좋습니다. 맞습니다. 아, 예전에 어른들이 지혜인데 흔들어서 돌아가셨어요 하고 물을 순 없잖아요, 그죠? 이부자리 밑에서 손을 넣는데 손이 안 들어가면 돌아가신 거예요.
예,
그래서 흔들어 보는 거예요. 왜? 허리가 땅에 닿으면 그 사람은 죽은 거예요. 근데 이걸 서서 운동하면 엄청난 운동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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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벽에 서서 뒤꿈치를 대고 발 모아서 턱을 먼저 대세요.
제가 지금 리더십 칼리지 학생이거든요.
그럼 내 손으로 눌러서 턱을 넣는데 안 들어간다 그러면 내가 거북이로 사시는 중이에요.
제가 예,
내가 거북이에요. 이게 안 들어가면 이렇게 하고 다니시는 거예요.
예,
아, 내 거북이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뒤꿈치를 떼시면 안 되고 누르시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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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지금 리더십 칼리지 예,
두 번째,
예,
허리를 벽에 붙여서 죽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첫 번째로 내 허리가 이 벽에 붙으려면 배 코어 근육이 엄청 좋아야 돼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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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젊은 친구들은 허리 붙여보세요 그러면 바로 붙여요. 왜? 배심이 있다 보니까. 근데 조금 연세가 올라가시면 되게 힘들어하세요. 땀을 비질비질 1분 못 있어요. 그래서 오늘 집에 가시면 벽에 서셔서 뒤꿈치 붙이고 손바닥 대고 턱 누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벽에 내가 허리를 닿을 수 있는지 없는지만 보시면 다음날 기립근이 어떻게 건강한지 다 아실 수 있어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오늘 이 자리에 서서 여러 말씀 드려서 저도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다음에 또 뵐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